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양팀 몰아붙일 건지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에 양 팀의 경기 내용을 보면 오늘 경기의 컨셉을 알 수 있겠죠.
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태클로 뺏었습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의 태클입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경기 초반의 파울에 대해서 주심이 경고장을 꺼내들진 않았습니다. 상당히 좀 강한 반칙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할 것 같아요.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공을 넘겨받는 카르바할. 데이빗 알라바 큰 그림 그리는데요. 비니시우스 어떤 선택을 할까요? 박스 안쪽을 잘 지켜낸 골키퍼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데이비드 알라바 빌드업합니다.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알라바인데요. 비니시우스 주니어. 브라질의 비니시우스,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죠. 정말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니시우스는 나날이 성장하고 있는 최고의 윙포워드 중에 한 명이죠.
네.
상당히 유연하고 또 테크닉이 있고 또 돌파와 파괴력에 최근에는 또 득점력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볼 뺏깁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카르바할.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자, 맨디. 아, 공격에 힘이 빠지는군요. 옵사이드 선언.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아, 각도 조절이 살짝 안 됐군요. 살짝 벗어납니다.
아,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골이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오렐리앙 추아메니. 프랑스의 수비형 미드필더 추아메니, 태클 능력과 커팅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홀딩 미드필더로서 또 커팅 이후의 역습 전개 능력도 매우 좋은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죠.
비니시우스 어떤 선택을 할까요? 추아메니가 공을 연결받습니다. 카르바할의 터치. 카르바할, 스페인 선수답게 뛰어난 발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세트피스 찬스가 왔죠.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기어를 변속할 때 무서운 선수 음바페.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호드리구. 이 반칙 돌이킬 수 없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아, 여기서 또 변수가 발생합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이네요.
자, 주심이 상식적인 판정을 내렸습니다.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옐로 카드는 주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상당히 거친.
아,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아, 키퍼를 완전히 읽고 있어요.
페널티킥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이게 보기만큼 쉽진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공략했습니다. 아, 골은 마지막 패스다. 이것을 가장 잘 실현시킨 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패스를 받는 벤제마. 판단이 좋았습니다. 아군 진영에서의 멋진 태클입니다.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주목되는 선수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또 후반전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또 그 선수들 한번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잡아놓고 슛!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펀칭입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아,
자, 주심이 그냥 넘어가질 않습니다. 반칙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반칙이 확실하죠.
베일의 볼터치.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호드리구죠. 발베르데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위치죠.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아, 박사고 공을 잡아냅니다. 카르발 잘 찔렀습니다.
카르발 지금 패스 좋았습니다.
자, 상대 윙어를 잘 저지합니다.
좋습니다. 저 과감하게 들어갈 땐 들어가 줘야 돼요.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2득점으로 한 골 리드합니다.
아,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실수 없이 해결합니다. 아, 이 상황은 무조건 마무리해야죠.
그렇죠. 지금은 뭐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1대1로 맞서는 상황도 아니고 2대1이거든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자비 알론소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 역사에 어떻게 기록될까요? 동점골 기회를 놓칩니다.
아, 글쎄요. 지금 이 찬스 놓친 것이 경기 결과에 어떻게 작용될지 지켜봐야겠군요.
아, 지금은 뚫렸으면 완전한 골 찬스가 될 뻔했는데 옵사이드에 적발되고 말았습니다.
야, 정말 아슬아슬한 그 상황이었네요.
그러네요.
네, 저것을 또 과감하게 든 주심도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스로인 공격. 페를랑 멘디. 아, 정말 기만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들어갑니다. 카림 벤제마. 골키퍼의 기량을 판단한다면 지금 상황 공격수가 크게 부담 없이 넣은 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쉽네요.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선수 공 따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몸싸움합니다. 비니시우스가 공 잡습니다. 좋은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완전히 열렸습니다. 이런 골을 기다렸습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야, 이렇게 들어가네요. 대단합니다.
아, 이 선수 대단합니다. 오늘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결정력 대단하네요.
자, 이제 해외 스코어인데요. 다시 시작됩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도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홈팀이 끌려가고 있지만 팬들은 선수 한 명 한 명 응원가 주제곡을 불러주면서 격려를 해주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응원의 의미는 홈팀이 비록 지고 있지만 빨리 잊어라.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라. 우리는 한결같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네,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샤비 알론소, 비니시우스가 공 잡습니다. 발베르데 태클 들어갑니다. 나초, 호드리구가 나타납니다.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
자, 좋습니다. 찬스죠?
발베르데 받아줍니다. 공 잡는 알라바.